나 그냥 평범한 대학생이었는데 사무보조 알바인 줄 알고 시작한 일이 내 인생을 망가뜨릴 줄은 꿈에도 몰랐어. 알고 보니 그게 보이스피싱 돈을 옮기는 수금책이었고 난 그대로 경찰에 잡혀 구속까지 당했지. 억울하다고 아무리 소리쳐도 소용없더라. 그냥 내가 순진하고 멍청했던 거야. 구치소에 처음 들어가던 날 모든 옷을 벗기고 항문 검사까지 하는데 진짜 죽고 싶을 만큼 수치스러웠어. 여자한테 가장 필요한 생리대나 속옷조차 안 주고 다 개인 돈으로 사서 쓰라는 게 말이 돼. 이게 사람이 살 곳인가 싶더라니까. 알고 보니 여긴 그냥 쓰레기장이었어. 일주일에 한 번씩 면회 오신 엄마는 올 때마다 우시기만 했고 그 모습을 보는 나는 가슴이 찢어졌지. 결국 재판에서 1년 실형을 선고받고 교도소로 가게 됐어. 거기선 죄수복 색깔만 바뀌었을 뿐 여전히 비참한 건 똑같았지. 교도소에서는 강제로 일을 시키는데 차라리 몸이라도 힘드니까 잡생각이 안 들어서 좋았던 것 같아. 그렇게 1년이라는 시간을 버티고 얼마 전에 드디어 출소했어. 이제 다시 학교로 돌아가야 하는데 애들이 날 어떻게 볼까? 너무 무서워. 솔직히 나 이제 어떻게 살아야 할지 하나도 모르겠어. 평범한 알바 한 번 잘못했다가 전과자가 된 내 인생이 너무 비참하지 않아? 다들 이런 상황이었다면 다시 예전처럼 웃으면서 지낼 수 있을 것 같아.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했을 것 같아? 정말 나만 이렇게까지 힘든 거야. 내 망가진 인생은 이제 누가 보상해주는 건데? 그냥 모든 게 꿈이었으면 좋겠어, 진짜로.